S. S 이렇게 딱 보여야 좋은데. B. 이거 보고 하는 건데, 여기 써있는 거. 안 보이니까 헷갈려.
건설로봇 준비 완료.
근데 안 보이면 오히려 외워지지 않을까? 뭐 그럴 수도 있겠지?
네. 마음대로 하세요. 건설로봇 준비 완료.
근데 지금도 좀 외우긴 했는데. 자동으로 외워졌어. 뭐 억지로 외우진 않지.
뭔 일 있어요? 건설로봇 준비 완료.
베스핀. 근데 와, 되게 매끄럽다. 이 움직임이. 오, 과거로 타임머신 갔다 오니까 되게 미끌미끌한데? 뭘, 너희 인라인 타고 있니? 잠깐 보자. 발이 어떻게 된 거야? 발 좀 보자. 일로 와봐. 너 한번 와봐. 일로 와봐.
갑니다.
발 좀 봐봐. 뒤에 봐봐.
예, 예, 대장. 그렇게 하죠.
헉! 떠다니네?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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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얘
알겠습니다.
공중부양이야? 여기 중력이 세지가 않아서 공중부양 살짝 이렇게 발이 떠있구나.
시키면 해야죠. 네.
우주전쟁이니까 여기 중력이 약하잖아. 그래서 그렇구나.
계속하세요.
어머, 너희 떠다니는 것도 몰랐네.
아이씨고.
발 볼 일이 없으니까 아무래도 이렇게 위에서 머리통을 보는 편이잖니. 지금 병영해야 되는데 안 했구나.
안 좋은 무슨 일이죠? 아, 예.
병영하고 배럭?
후방 지원 대기 중.
그리고 너 여기 들어가고 너 여기 들어가고
뭔 일 있어요? 에이, 깜짝이야. 계속 건설로봇 준비 완료.
도시락하고. 아, 여기 뒤에 누가 있었네.
네. 예, 알았다고요. 에이, 깜짝이야. 건설로봇 준비 완료.
도시락 두 개만 하고 그 다음에 출입구 하는 건데 네가 와서 여기다가 출입구 여기다 해.
여긴 못 지켰는데요. 건설로봇 준비 완료.
반응로 하고 출입구 예약이요.
안 좋은 일인가요?
못 들어오게 해야지.
네.
예약을 못하니까 얘를 예약을 하고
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. 부속 건물 완성.
해병 나가신다. 마린?
안 좋은 일인가요?
지게차를 썼음.
부속 건물 완성.
여기 10 하고 그 뒤에 왜 안 보여? 좀 더 해보면 보이겠지?
무슨 일이죠?
아, 16명인데 10이라고 써있으면은 6명 부족하다는 얘기잖아, 이거.
건설로봇 준비 완료.
가끔 저렇게 안 보일 때가 있더라. 이제 보인다. 12, 13, 14, 15, 16.
건설로봇 준비 완료.
여기는 반응로 해야지.
안 좋은 일인가요?
무기고 하고, 무기고,
계속하세요. 에이, 깜짝이야.
너는
건설로봇 준비 완료.
집으로 들어와.
네. 뭔 일 있어요?
문 닫고.
건설로봇 준비 완료.
한 명은 이쪽으로 근무를 하고, 곱빼기하고, 왔다.
예, 알았다고요.
문 닫혔지롱.
건설로봇 준비.
부속 건물 완성.
아이, 문 닫혔는데 추적자 와서 다 공격하네. 나 아직 탱크도 없는데. 왜 이렇게 일찍 왔어?
건설로봇 준비 완료.
그래도 이게 출입구가 있으니까 뭔가, 오, 잠깐만! 아! 탄다, 탄다! 탔어, 탔어!
야, 야근이다.
야, 이거 없는데, 나? 왜 이러는 거야? 왜 이렇게 일찍 왔어?
준비 끝났습니다.
거기 앉아.
말씀해 보십시오. 계속하세요.
수리, 수리, 수리. 터졌다. 아이고.
에이, 깜짝이야.
세상에. 여기, 일어나. 이사 가자. 도망가자. 저 끝으로 가자. 빨리 빠져나와.
무슨 일이죠?
저 끝에서 보자. 빨리 뛰어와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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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연료 채웠습니다.
아, 이것도 들고 갈 수 있지, 맞다.
준비 완료.
이거 취소하고 들고 일로 가고. 아, 이게 뭐야. 같이 가, 같이 가, 같이 가. 너 뭐하니?
뭔 일 있어요?
가, 가, 가. 가, 가. 여기는 없네. 이건 못 뜯어가지. 아, 이건 못 간다. 밥은 못 갖고 가지. 그래, 이런 것도 못 갖고 가지. 넌 벌써 왔어?
에이, 깜짝이야.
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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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지금 가스 들고 있는 애들 일로 와봐.
무슨 일이죠? 네.
아, 너 아니네.
뭔 일 있어요?
너네. 여기 하고 가스 들고 있는 애 어딨어?
안 좋은 일인가요?
너 아니구나.
계속하세요. 가자.
하고.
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약간 비켜봐봐, 이쪽으로. 근데 너희 손에 들고 있는 거 보니까 되게 그 보석바 같다.
무슨 일이죠? 예. 마음대로 하세요.
거기 과거로 갔다 왔더니 걔네들은 광물 들고 있는 거 진짜 귀엽던데. L. L하고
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불 붙었는데 이거
깜짝이야.
치고 수리하고. 수리한 거야?
갑니다.
아니, 가면 안 돼. 여기 들어가야지.
그렇게 하죠.
오, 왔어? L. 너도 L.
계속하세요.
밥 해야 돼, 지금.
후방 지원 대기 중.
밥이 급해. 밥.
보급고가 부족합니다.
의료선하고, 기술실. 아이고, 좁아라.
보급고가 부족합니다.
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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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밥. 너 이거 같이 하면 안 돼? 같이는 안 되는구나.
네네.
헉, 걸렸어! 걸렸어! 걸렸어!
건설로봇 준비 완료.
밥. 걸렸어! 아! 아!
계속하세요.
벌써 왔어! 벌써! 아! 항복이다!
구송 준비 완료.
항복입니다. <laughs>